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는 이유는요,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아는 경우는 많죠. 새벽 예배 때, 또 여러 가지 집회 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쓰시려고 하는지 놀랍고 어마어마한 비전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해 주시고 감동과 울림과 떨림으로 우리 안에 진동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현실 앞에서 무너져버리고 낙심하고 낙담해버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자, 그런데 잠언 말씀 보면은요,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 좀 더 묵상해 보면 참 좀 깝깝해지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의인이 일곱 번 넘어져요. 악인도 재앙으로 엎드러지긴 하는데 일곱 번이나 의인은 더 넘어진다는 거예요. 더 넘어집니다. 악인들은요, 형통할 때도 많은데 의인들은 적어도 억울한 일은 당하지 말아야 되는데 참 억울한 일이 많다는 얘기죠. 일곱 번이나 넘어지려면 얼마나, 그러니까 자기가 꼭 잘못해서 저지른 열매가 아니라 그 독열매를 먹는 게 아니라 그게 뭐 이유도 없이 일곱 번 넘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의인이 고난이 많죠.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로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그렇습니다. 의인이 고난이 많습니다. 의인이라고 해서 넘어지지 않는 게 아니에요. 어려움과 그러니까 시련, 환난, 고난이 없는 게 아니죠. 오히려 고난이 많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받은 약속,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고 선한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다 보면은요, 더 많은 고난들, 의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착한 일을 이루려고 하기 때문에 더 많은 어려움들, 일곱 번이나 넘어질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신다는 거죠. 그러니 넘어질 시련과 환난과 어려움이 온다고 해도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착한 일을 이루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절망적인 현실 앞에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일어나긴 일어나야 되는데 일곱 번 넘어져도 일곱 번 일어나야 될 거 아닙니까? 칠 점 팔 기의 정신으로 일어나야 되는데, 자, 그냥 인간의 의지로 일어나긴 참 어렵죠. 자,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하라고 하십니다. 시편 칠십일 편 일 절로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뭐 주님께 피해야 된다는 거죠. 시련이 옵니다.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는데 그때마다 주님께 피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 호소하라는 겁니다. 주님께 피해라. 칠 절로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어 싸우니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이게요, 구체적으로 뭐 하자는 얘기인지 그냥 흘러 지나가면은 뭐 큰 의미를 갖지 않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어마어마한 의미를 갖고 있는 얘기입니다. 아주 구체적인 액션 플랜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시련과 환난과 우리가 풀 수 없는 수많은 문제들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을 알았습니다. 주님이 우리 자녀들이 망가지는 거 원하겠습니까? 우리 가정이 파탄나는 거 원하겠어요? 아니죠. 가문에 있는 수많은 저주가 그대로 지속되는 거 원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실제 기업으로 받기 원하신단 말이에요. 복에 복을 더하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기 원하시는데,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데 대충 알았는데 우리 자녀들이 형통케 되는 걸 원하신단 말이죠. 우리 가정이 평화로워지기를 원하신단 말이죠. 하나님의 착한 일들을 우리 인생 가운데 이루기 원하신단 말이죠. 그런데 이 생각은 한반도에 지저스 웨이브가 온다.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길 원하신다고요. 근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laughs> 참 현실은 그렇지가 않은 겁니다. 자, 근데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큰일 났다. 결국 나는 안 돼. 내가 해봐야 뭘 할 수 있겠어. 그런 생각이 스쳐갈 때 우리가 진짜 해야 될 것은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께 찬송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이 흩조리고 끊임없이 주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시편 칠십일 편이 다 그런 얘기예요. 주를 더욱 찬송하리이다. 절망이 올 때. 아, 우리 애들이 엉망진창이에요. 이 현실을 보면은요, 도저히 소망이 없는 겁니다. 오락 중독, 게임 중독, 미디어 중독, 진짜 끔찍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때 우리 애들 절망감이 스쳐갈 때, 우리를 잡으려고 할 때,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하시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실 것이다. 그 약속을 믿으며 더욱더욱 하나님을 찬송해라. 구체적인 행동을 하라는 겁니다. 우리 입술이 하나님을 찬송하라는 거예요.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아, 입이 쉬지 않게 하라는 겁니다. 혀가 쉬지 않게 하라는 거예요. 시편 일 편 일 절에 나오듯이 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라는 겁니다. 우리 입술이 하가라는 거예요. 종일 종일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며 찬양하고 경배하며 또 나 혼자 알고 있지 말고 전하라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유튜브 하는 겁니다. 내 입으로 주님의 공의와 구원을 전하리이다. 전하라는 겁니다. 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많이 하셨는지 그 기이한 사적들을 기억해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홍해를 가르셨던 역사를 전하라는 거예요. 그 기적들을 전하라는 겁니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옥에 싸움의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전하래요. 전하래요. 절망적인 현실 앞에서 더욱 전하랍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우리의 사명입니다.
시련, 환난, 어려운 일, 그러니까 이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말이죠. 오히려 이때 주님의 귀한 일들을 전하라고 합니다. 전하라, 전하라, 전하라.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이를 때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기도 하라는 거예요. 주의 능력을 장래 모르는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우리가 이 땅에 머무는 이유는요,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머무는 이유, 이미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갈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머무는 이유는 뭔 거 아니요? 우리의 후대에게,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사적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교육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 오산학교, 이십일 세기 배재학당, 이십일 세기 연희 전문 이화학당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저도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걸 위해 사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위해 사는 겁니다. 아, 우리가 실제로 하나님이 주신 언약들이 실제가 되면 좋죠. 근데 하나님은 왜 우리를 일곱 번이나 넘어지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왜 그 많은 고난들을 주시는 거 아니에요? 그 약속이 성취되면 좋은데 설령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불붙는 용광로 속에서 끄집어내셔서 형통케 하고 형통케 하시면 좋은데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주님께서는 우리로 그 시련, 환난, 고난 가운데 절망감과 싸워 이기며 승리하는 자들 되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수많은 기이한 사적들을 전하는 자들, 우리 자녀들에게 전하며 결국 우리 기도가 다 땅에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우리 대에 응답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 자녀 때에서 응답받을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실제 기업으로 만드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불평 불만하고 낙심 낙담 절망감을 입술로 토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하나님, 저희들이 시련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옵소서. 낮이건 밤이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어 저희로 실제의 기업으로 하나님의 언약들을 받는 자들 되게 하시어 잠들어 있고 취해 있는 이 민족교회가 깨어 일어나며 그루터기와 같이 남은 자들을 통해 북한의 우상의 진을 멸하시고 대륙으로 초원으로 복음 전하며 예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마지막 때 주님의 파수꾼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